다 질 거라고 얘기했고, 야, 쟤가 얘를 어떻게 이기냐 그런 걸 깨고 싶었죠. 찬물을 뭐 뒤집어 씌워주는 게 되게 좀 재밌었죠. 저는 UFC에서 싸우고 있는 코리안 좀비 정찬성입니다. 제가 21번 싸웠어요. 저는 좀 무식하게 많이 했었죠. 뭐 누구랑 싸워도 뭐 계속 몰아붙이고 끝나고 쉴만도 한데 쉬는 시간 없이 계속 몰아붙이고 이러니까 그때 이제 좀비라는 별명이 붙었죠. 성격이 많이 바뀌었죠. 근데 평소에는 아직도 내성적인 것 같아요. 근데 이 일에 대해서는 내가 가장 자신 있는 일인데 내가 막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좀 다른 사람이에요. 코리안 좀비 모드로 들어가면 되게 예민해요. 완전히 시합만 신경 쓰려고 하죠. 왜냐면 뭐가 제일 중요한지 아니까. 제가 이게 몇 년 남지 않았고 이 시합으로 인해서 어떻게 그 미래가 바뀔지를 아니까 그때는 이제 시합만 생각하죠. 정찬성은 그냥 사람인 것 같고 코리안 좀비는 격투기 선수인 것 같아요. 어떤 것도 이 시합에 대한 열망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거를 이길 수가 없죠. 어쨌든 목표는 1등인 거고요. 운동 시작한 지 이제 딱 17년 됐더라고요. 17년 동안에 가지고 있던 운동을 하면서 목표이죠. 제가 사람들 만날 때마다 저란 정찬성이란 사람을 다 아는 것 같은데 그거에 비해서는 격투기에 대한 인식이 아직 너무 많이 낮아요. 아직도 싸움이라고 생각하고 있고, 근데 그 이유가 1등이 아직 안 나와서, 챔피언이 안 나와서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. 그걸 내가 한번 UFC 챔피언이 돼서 한번 보려고요. 격투기에 가지고 있는 잘못된 인식을 좀 바꿔주고 싶다. 내가 이제 조금 더 격투기라는 스포츠를 메이저 스포츠로 만들고 싶다. 이게 첫 번째 목표죠. 3년 6개월이라는 공백이 생기고 그때 이제 좀 사람들도 많이 떠나가고 사람들도 대부분 다 너는 끝났다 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고 정신적으로도 힘들었고 생활적으로도 되게 힘들었어요. 극복을 하기 위해서 뭘 한 건 아니고 그냥 했어요. 그냥 그럴수록 더 운동을 열심히 했고 끝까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더 믿었고 와이프를 믿었고. 메시지가 많이 와요. 어떻게 해야 되냐, 형처럼 되고 싶어요, 뭐 하고 싶어요, 한마디 조언해 주세요. 그냥 해요. 내 말을 듣고 할 것 같으면 그거는 격투 선수 못 돼요. 내 말이 없어도 어느 정도까지 올라온 사람들만이 나는 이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내 한마디에 의지하고 그런 사람들은 나는 되게 약한 사람이 생각해서 사실 답장을 안 해요. 그냥 집 앞에 있는 체육관 가서 일단 시작하세요. 이게 진짜 꿈이면 누구의 말 듣지 말고 그냥 시작 했으면 좋겠어요.